같아요.
예, 특히 왕따, 경기대학교 왕따의 이 체격을 보시면 어마어마합니다.
와.
예.
신장이 한 뭐 백구십 가까이 될 것
그렇죠.
예.
같아요.
아마 오늘 참가한 선수들 중에 가장 그 체격 조건이 좋은, 좋다고만 표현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큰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 저 넓은 등을 좀 보세요. 네. 반대로 호서대학교의 왕딱 선수도 글쎄요, 이 다부진 체격은 가지고 있어요.
네.
아, 뭐 씨름 선수 같은데요.
신장은 좀 작습니다만, 예.
루니 같아요.
<laughs> 예.
씨름 선수 같은데 루니 같아요?
아니, 씨름 선수 같고 또 루니 같다고요.
아, 예, 재미있는 언어 유희를 또 보여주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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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첫 번째 판 시작했습니다.
네, 왕딱!
총력전 결승전.
예. 어!
어, 어, 지금 홀콩인데요. 둘러싸였어요.
나갔습니다.
아, 하지만 먼저
나갔어요. 먼저 나갔습니다.
아!
예, 예.
자, 호서대학교의 왕딱이 먼저 나갔네요.
야, 경기대학교, 호서대학교 왕닥도 굉장히 민첩하게 잘 피했는데.
나갔습니다. 예.
네.
자, 시간 보시면요. 십삼 초예요. 십삼 초에
그래요.
예, 예.
끝납니다.
예.
네.
자, 하지만 에, 지금 주심과 부심들이 일단 모였거든요.
예.
자, 지금 뭐 판정을 예, 저희가 한번 다시 보죠.
예.
느린 화면으로 이쪽에서
자, 경기, 경기대 왕딱이죠. 아, 먼저 나갔네요.
그렇죠.
먼저 나갔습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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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심판 판정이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예.
자,
자, 이 장면을 한번 볼까요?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아요. 예, 정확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 밀려서 나가는 장면이고요.
예. 그리고 경기대 왕딱이 나갔기 때문에 첫 번째 경기는 어, 경기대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예.
두 번째 경기.
이 차 전에서는 디딤발을 다 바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판 시작됩니다. 예. 자, 첫 판을 따냈습니다. 경기대학교 총력전 우승을 위해서 예, 마지막 판이 될 수도 있는 두 번째 판 시작했습니다.
네. 아, 어느새 지금 넘어와서 지금 공격을 하고
대단하네요.
예.
있어요. 예.
예, 예.
아, 안 밀려요.
아, 네 명이 공격합니다.
어,
역시.
네 명이 공격이에요.
경기대학교 왕딱.
네 명.
아, 역시 제, 예.
경기대 위기입니다. 위기.
자, 버티고 있는데요.
아, 대단한 왕, 왕딱이에요.
양팀의 왕딱들은 살아 있습니다.
와.
자, 지금 잘 피하고 있네요.
아, 경기대학교 왕딱은요.
호서대학교 왕대학교 만만치 않아요.
네. 아, 왕딱끼리 붙었어요.
왕 대 왕의 대결.
네.
아, 지금 몰렸는데요. 여기서 밀리면 위험합니다.
어, 밀렸습니다. 경기대학교 승리.
아.
네.
경기대학교 대단합니다.
예.
남자부 총력전.
경기대학교 지금 감독대행 신명수 감독이, 경기대학교 감독대행 신명수 감독이거든요.
예. 예.
지금 신명수 감독은 경기대학교 강의를 나가고 있는데 스노우보드 이천십팔 년도 평창 스노우보드팀 감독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예, 대단합니다.
오.
남자부 총력전 우승팀이 가려졌습니다.
선수들 아주
경기대학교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선수들 집중력 대단합니다.
자,
야.
경기대학교 박 감독의 전화 인-, 응원이
<laughs>
<laughs> 예.
효과를 발했네요.
경기대학교가 총력전 우승을 했습니다. 와.
그것도 이제 두 판을 내리 쓸어 담으면서 우승을
네.
아, 대단한 왕닭입니다.
차지합니다.
저 선수는 바로 프로로 가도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아니, 어떤 프로로 <laughs> 가야 될까요?
아, 닭싸움 경기가 프로가 만들어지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예. 네.
예, 아, 축하합니다.
대단합니다.
잘
네.
얼굴도 잘생겼어요.
버텨줬습니다. 예. 자, 아쉽게 호서대학교는 준우승.
대단합니다.
예. 뭐 하지만 끝나고도 이렇게 화이팅을 외치는 장면은 상당히 좋아 보이는군요.
예, 호서대학교 아주 뭐 선전했어요.
예.
호서대학교 김인재 감독 고생했고요. 아주 좋은 경기를 마쳤습니다.
첫 번째 대회 이 위도 뭐 대단한 거죠. 준우승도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경기대학교.
경기대학교 왕닭.
<laughs> 왕, 정말 왕, 오늘 왕처럼 보이는데요.
정말 기골이 장대하네요.
네. 자, 총력전과 왕중왕전, 서바이벌전, 아, 모든 경기를 또 함께 해봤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대회, 닭싸움 대회, 전국 생활체육 닭싸움 대회가 아, 종료가 됐습니다. 아, 어찌 보면 이 초대 대회 또, 어, 사람들이 많은 관심도 있고 그런 관심을 조금 더, 아, 노력을 해서 그 관심을 더욱더 받을 수 있도록 그런 이야기를 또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앞으로 닭싸움에 대한 관심, 닭싸움에 대한 새로운 패러다임이 또 열리는 그런 대회라고 의미를 두고 싶고요.
예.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쪽 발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신체 균형이 흔들릴, 균형이, 어, 균형되게 발전하지 못할 상황들이 만들어지는데, 초등학교, 중학교, 다음에 고등학교, 나중에는 모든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닭싸움이 될 수 있도록 양쪽 발을 같이 균형적으로 발전될 수 있는 닭싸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정말 게임 방법이 이렇게 많이 있는지도 몰랐고요.
네.
흥미진진한 게임들의 연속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네. 범용 씨, 뭐 닭싸움 언제 저랑 저희 셋이 한번 닭싸움을 언제 예, 기회가 된다면.
아니, 저는 기웅 씨랑, 기웅 씨랑 끝나고 한번 합시다.
아, 저도 자신 있는데요.
<laughs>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닭싸움 경기 함께 했습니다. 제일 회 전국 생활체육 닭싸움 대회 중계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범용 씨 수고하셨고요.
네.
예, 그리고 최청락 경기 이사도 오늘 수고해 주셨습니다. 자, 중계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